부활절 이야기. 예수님의 부활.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폭풍을 멈추게도 하시고
멈추거라, 멈추거라.
죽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셨어요. 와후! 그런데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체포할 계획을 은밀히 세웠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롯 유다가 찾아왔어요. 예, 어서 들어오세요. 가롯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기로 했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였어요. 배신한 가롯 유다가 로마 병사들과 함께 찾아와 예수님을 붙잡아 갔어요. 재판장에 끌려온 예수님은 재판을 받게 되었어요. 대제사장은 예수님께 물었어요.
네가 정말 구원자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느냐? 네가 말한 대로다.
대제사장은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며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다니 유죄요, 유죄!
예수님은 죄가 있고 죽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이끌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빌라도는 자신의 병사에게 예수님을 때리고 그냥 놓아주라고 말했어요.
그냥 몇 대 때리고 풀어줘. 말도 안 돼! 뭐야? 말도 안 돼! 우리는 그를 죽이기 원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외치자 빌라도는 어쩔 수 없이 예수님께 십자가 처형을 내렸어요. 예수님은 모진 고난과 침뱉음에 모욕을 당하셨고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갖고 가시면류관을 예수님께 씌웠어요. 예수님은 군인들에게 고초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도저히 들 힘이 남아있지 않았어요.
야, 네가 들어.
그래서 로마 군인은 시몬을 시켜 대신 십자가를 지게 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신 곳은 해골이라는 뜻을 가진 골고다 언덕이었어요. 군인들은 그곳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자 많은 사람들이 소리쳤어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네 자신을 십자가에서 구원해봐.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위해 죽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오후 12시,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3시간 뒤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큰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고 말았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았던 군인은 말했어요.
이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옮겨놓기를 요청했어요. 무덤은 큰 돌로 굳게 잠겨 아무도 들어올 수 없었어요. 3일이 지난 후 일요일 아침, 여자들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왔어요. 그런데 큰 돌이 옮겨져 있고 무덤은 비어 있었어요.
우와! 두려워하지 말아요. 예수님은 여기 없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그 순간 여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활이 떠올랐어요.
아, 야호!
여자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가 그들이 본 것을 말해줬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에이.
아니요.
엄마 깜짝아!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그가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셨어요.
오, 야호!
와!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어요.